지만 우리 성도들이 다 함께 예배드리지 못한 것이 참 아쉽기도 하고 또 마음 아프기도 합니다. 지금 이때는 건강, 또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 것이 우선인 줄 믿습니다. 우리 눈으로 옆 사람, 앞 사람 건강하세요. 어, 눈으로 한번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건강하세요. 에, 어려운 시대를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교회 예배를 중단하고 온라인 예배를 드려본 적이 없습니다. 제가 태어나서 지금까지 이런 일은 한 번도 없었어요. 네, 이런 어려운 시대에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이 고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했을 때 두 가지 반응을 합니다. 어떤 사람은 절망하고 좌절하고 자포자기 해버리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고난 중에서도 뭔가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뜻이 있다. 그리고 그 고난 가운데서도 어떻게 하든 희망을 찾고 소망을 찾고 감사를 찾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 신앙의 사람들은 어떤 고난 속에서도 그 안에서 뭘 찾는 사람들이에요? 희망을 찾고 소망을 찾고 또 감사를 찾는 사람이 믿음의 사람들이고 성도들인 줄 믿습니다. 대부분 어떤 사람들은 어려움이 생기면은 그 어려움 속에서 다 밝은 면을 보려고 하지 않고 어두운 면만 보려고 합니다. 자꾸 어두운 면. 그리고 긍정적인 생각을 하지 못하고 자꾸 더 안 좋은 쪽으로 부정적인 생각을 하게 되죠. 우리 신앙의 사람들은 어떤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도 그 안에서 우리는 부정적인 면을 보는 것이 아니라 긍정적인 면을 봐야 됩니다. 어두운 면을 보는 것이 아니라 밝은 면을 보는 거예요. 희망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안에서 감사를 찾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수많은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떤 사람들은 하루의 시작을 하면서 감사로 찾고 감사로 시작하고 감사로 끝을 맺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불평으로 시작해서 불평으로 살고 불평으로 끝을 맺는 사람도 있어요. 절대 이런 사람은 행복해질 수가 없어요. 오늘 하루도 우리는 뭘 찾습니까? 감사를 찾습니까? 불평거리를 찾습니까? 저는 감사를 찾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려움 중에서도 감사를 찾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하루는 행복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는 기쁨이 넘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이 열려요. 감사를 찾는 사람에게는 고난 중에서도 감사를 찾으면 삶이 열려집니다. 그래서 자꾸 자꾸 좋은 일들이 생기고 행복한 일들이 생기고 감사거리들이 자꾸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삶이 행복으로 열려질 줄 믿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위기를 만나지 않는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문제 없이 세상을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이 있다면 오늘 그 생각을 내려놓기를 바랍니다. 살아있는 사람은 다 문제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근데 문제 없는 사람의 부류가 딱 한 부류가 있어요. 이 사람들은 문제 없어요. 어떤 사람들입니까? 죽은 사람. 여러분, 공동묘지에 가갖고 당신들 문제가 뭐예요? 당신들 무슨 문제 있습니까? 아무리 물어보세요. 그 사람들이 대답이 안 가. 죽은 사람에게는 문제가 없어요. 오로지 산 사람들에게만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내게 문제가 있다는 것은 내가 살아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살아있는 사람에게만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우리는 여러 가지 문제에 부딪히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때가 이르면 반드시 거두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신앙생활은 농부가 씨를 뿌리듯이 해야 합니다. 씨를 뿌릴 때는 열매에 대한 아무런 증거가 없습니다. 그런데 낙심하지 않고 수고하면 때가 이르러 반드시 열매를 거두게 됩니다. 성경은 신자에게 위기는 위기가 아니라 기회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의 말씀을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신다고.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에 보니까 고난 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고난은 우리에게 어떤 유익을 가져다 줍니까? 대체로 보세요. 잘못된 사실을 그것이 사실처럼 믿는 것을 우리는 잘못된 줄 알면 그걸 알지 못하고 잘못된 것을 사실처럼 믿는, 믿을 때 우리는 이것을 뭐라고 하는 미신이라고 합니다. 미신. 미신. 우리는 잘못된 것들 많은, 예전에 우리는, 예, 우리 조상들이 미신을 많이 섬겼어요. 잘못된 신앙. 잘못 알고 섬긴 것이 미신이에요.
그런데 제대로 된 것, 사실인 것을 그 내용을 믿지 못했을 경우에는 또 우리는 이것을 뭐라는 거는 불신이라고 합니다. 불신. 아니, 사실인데도 그것을 믿지 못해. 제대로 된 것은 믿지를 못하면 이것을 우리는 불신이라고 해요. 우리가 아셔야 돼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냥 막연하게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그리고 좋은 일이 생길 거야, 다 앞으로 잘 될 거야, 막연하게 이렇게 믿는 것이 결코 아니에요. 우리는 사실을 믿습니다. 사실. 그 사실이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해 준 하나님의 말씀, 팩트, 사실을 믿는 거예요. 응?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가 고난당하고 어려움 당할 때도 하나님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느냐 그 말씀. 오늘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이 오늘 본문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십칠 절에 보니까 우리가 잠시 받은 환난에 경한 것, 우리가 잠시 받은 환난에 경한 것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많은 고난을 당하지만 이 고난에 대해서 성경은 단호하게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고난은 잠시뿐이라는 거예요. 곧 이 말을 더 쉽게 이야기하면은 어떤 힘들고 어려운 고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그 고난은 뭐가 있다는 말씀이에요? 끝이 있다는 말씀. 할렐루야. 고난에는 반드시 끝이 있어요. 고난이 이게 영원토록 지속되는 것이 아니라 고난은 반드시 끝이 있어요. 잠시 받은 환난, 잠시 동안만 우리에게 허락되어지는 고난이라. 코로나십구로 지금 전부 다 힘듭니다. 이 코로나십구가 언제 끝날지 모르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반드시 끝나는 시점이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는 빨리 끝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코로나십구 이것도 끝나는 지점이 있다는 거예요. 반드시 모든 고난에는 끝이 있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당하는 우리의 모든 고난들, 지금 당하는 내가 겪는 모든 아픔들 반드시 끝나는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절망하지 않을 이유는 지금 너무너무 힘들고 고난스럽지만, 지금 너무너무 고통스럽지만 이 고난도 조금만 참고 견디면 고난이 끝나는 때가 있다는 거예요.
성경의 욥에게 고난이 왔습니다. 말할 수 없는 고난이 왔었어요. 근데 욥에게 이 엄청난 고난이 왔지만 욥은 이 고난을 참고 견디고 극복했습니다. 고난이 끝나는 시점이 있어요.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고난으로 인해서 욥이 인생을 고난 가운데 절망하고 좌절하고 고난으로 인생을 끝냈습니까? 아니잖아요. 성경은 욥의 결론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 전보다도 갑절에 축복된 삶을 살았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의 이 어려운 때 힘들고 고통스럽지만 반드시 잠시 당한 고난이고 끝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우리 개인적으로 당하는 어떤 고난이라도 그 고난에 절망하거나 낙심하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고난이든 그 고난은 끝나는 시점이 있습니다. 근데 성경은 우리에게 그것이 너희 스스로는 길다고 느끼고 하, 고난이 너무 힘듭니다. 너무 깁니다. 우리가 이렇게 고백하지만 성경은 잠시 당한 환난이라고 그랬어요. 잠시. 그러므로 좀 힘들고 고통스러워도 잠시 당하는 이 환난을 잘 참고 견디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반드시 끝이 있습니다. 반드시 고난은 끝납니다. 두 번째 고난은 우리의 기도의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 고난은 우리의 영혼을 일깨워주며 우리를 긴장시켜서 열심히 주를 찾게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때만 주님을 진정으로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이요, 너무 힘들면은요, 너무 고통스러우면요, 너무 고통스러우면 아이고 하나님, 아이고 주님. 그래서 우리는 뭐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어요. 적당히 힘들 때는 하나님 별로 안 찾아요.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을 만큼 큰 환난이 오면은 하나님 앞에 무릎 꿇지 않는 사람도 결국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게 되더라고요. 사무엘상 일 장 십 절에 보니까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했다고 그랬습니다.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했습니다. 통곡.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워서 사람 누구에게도 위로받을 수 없고 누구의 말도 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는 할 수 있는 것이 뭐예요? 하나님 앞에 가서 통곡하는 거예요.
내 고통이 너무 힘들고 너무 아플 때는 우리는 사람에게 말 안 씁니다. 누구에게 말한들 위로받을 수도 없고 누구에게 말한들 그것이 내게 아무런 유익이 안 되니까 해결 방법이 없으니 방법은 하나예요. 하나님 앞에 부여잡고 통곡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한나는 말할 수 없는 고통 중에 하나님 앞에 통곡하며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전무후무한 무엇을요? 축복을 약속해 놓으셨어요. 그게 뭐냐면은 사무엘이라는 자녀의 축복을 준 거예요. 분명한 것은 내게 지금 말할 수 없는 고통이 있다면 그 고통은 하나님께서 뭐 하는 거예요? 기도하라는 사인이고, 그리고 기도한 다음에 하나님은 뭐예요? 기도 후에 우리에게 주실 뭘 예비해 놓으셨어요? 축복을 예비해 놓으셨어요. 그게 뭐냐면 사무엘의 축복을 예비해 놓으셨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기도가 너무나 사실은 형식적인 기도일 때가 많아요. 고난이 왔을 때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 중심을 털어놓고 하는 기도가 되지, 고난이 없으면 우리의 기도가 진정한 기도가 안 돼요. 하나님께서 많은 것을 준비해 놓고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는데 우리가 진정한 기도를 못 드리니까 하나님께서 너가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마음 중심으로 드리는 기도를 드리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때로는 고난을 허락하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우리를 기도의 사람으로 만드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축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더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깊이 있는 기도를 하면 사무엘과 같은 엄청난 은혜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려고 준비해 놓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깊이 그리고 오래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사무엘과 같은 위대한 축복을 예비해 놓으시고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지금의 이 힘든 상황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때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히려 어려울 때일수록 다 하나님이 나를 기도의 사람으로 만들어.
대부분 하나님 앞에 쓰임받았던 사람들은 한결같이 많은 고난과 역경 중에 뭐 할 수밖에 없었어요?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을 수밖에 없었어요. 기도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그 기도를 통해서 그런 위대한 하나님의 축복의 사람으로 오늘 제가 설교의 말씀 제목으로 삼았던 위대한 하나님의 작품으로 쓰임받게 된 줄 믿습니다. 고난은 우리를 온전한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 고난 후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면류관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자, 보세요. 금광에서 금을 캐올 때 금을 캐오는 그 금 속에는 온갖 흙, 돌, 모든 불순물이 다 포함되어 있어요. 불순물이 붙어있는 바위 속에 조그만 금이 이렇게 바위 돌 위에 금이 조금 거기에 섞여 있습니다. 그럴 때 이 돌을 갖다가 어디에다가 집어넣는 거예요? 용광로 속에다 집어넣어요. 용광로 속에다 집어넣으면 돌은 안 녹잖아요. 금은 녹아요. 금은 녹아서 흘러내립니다. 그래서 순수한 금을 재련해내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서 제약된 세상에서 전부 다 오염되어지고 더럽혀져 놓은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고난이라는 용광로 속에다가 우리를 집어넣어서 우리를 재련시키고 단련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온전케 만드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를 온전한 사람으로 만드는 거예요. 회개케 하고 뉘우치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바로 서게 만들고. 바울은 고린도후서 십이 장 칠 절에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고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에 가시 곧 사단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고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고백했습니다. 바울이 내 몸에 가시가 있어요. 많은 은혜를 하나님이 주셨는데 그 은혜만 주시면 좋겠는데 왜 내 몸에 가시까지 주었어요? 가시는 뭐예요? 나를 찌르는, 나를 아프게 하는 고통스러운 거예요. 고난이기도 하고 말할 수 없는 나를 고통스럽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을 힘들게 하고 여러분을 고통스럽게 하는 것이 뭐가 있습니까? 물질이 여러분을 힘들게 합니까? 물질이 여러분의 가시예요. 건강이 여러분을 힘들게 합니까? 건강이 여러분의 가시예요. 여러분을 말할 수 없는 고통으로 몰고 가고 있는 그것이 여러분의 삶의 가시라는 말씀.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나를 힘들게 하는 이 가시를 내게서 제거시켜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세 번이나 하나님 앞에 이 가시를 제거해 달라고 기도했더니 하나님의 응답이, 바울아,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은혜가 네게 족하다. 이것은 너로 온전케 하려 함이라. 그래서 하나님이 바울아, 내가 네게 간구했지만 너에게 있는 이 가시는 너에게 하나님이 주신 은혜이고 이 가시가 너를 어떻게 한다고요? 온전케 함이라. 야고보서 일 장 이 절로 사 절에 보니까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이런 고난과 역경을 통해서 우리를 뭐 한다고요? 온전하고 흠이 없는 완전한 사람으로 만들려고 고난이 필요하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시험을 참는 자에게 생명의 면류관을 약속해주고 있습니다. 고난은 훈련소의 교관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믿음의 훈련소에 와 있습니다. 힘들지만 미래의 영광에 비하면 심히 작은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보이는 것은 잠깐이라고 있어. 보이는 것은 잠깐. 그 보이는 것이 우리 눈에 보이는 고난, 이 고난과 역경은 잠깐입니다. 고난당하고 어려움을 당하면 우리 육체는 뭐예요? 약해져요. 고난 중에 우리 육체는 약해집니다. 그러나 너희 속 사람은 더 강건해지고 새로워지는 줄 믿습니다. 이게 우리를 온전케 하는 거예요. 고난으로 육체는 힘들어지고 육체는 약해지고, 그러지만 내 안에 내 속 사람은 더 새로워지고 강건해지는 거예요. 육체는 이 땅에서 잠시 있는 거예요. 우리 속사람 영은 영원히 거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 때문에 불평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고난 때문에 원망하고 절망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이 고난 이후에 하나님의 주실 축복을 기대하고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고난 다음에 하나님이 주실 축복.
이 용광로 속에서 말할 수 없는 불순물들이 제거되어지고 재련되어져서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순수한 금이 만들어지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위대한 하나님의 작품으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를 재련시키는 거예요. 고난의 사람 하면은 대표적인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냐면은 바로 요셉입니다. 요셉. 요셉이 우리가 당하는 대부분의 고난들은 어떻게 보면은 다 내 잘못으로 생긴 고난들이 참 많아요. 우리의 죄 때문에 당하는 고난들이 참 많아요. 대부분일 거예요. 요셉은 죄 때문에 당하는 고난도 아니고 자기의 잘못으로 당하는 고난이 아니고 요셉은 모든 고난들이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그러고 의롭게 살려고 함으로 통해서 오는 고난들이었어요. 죄와 타협하지 않고 의롭게 살려고 하는데 오는 고난들이었어요. 그런 고난 중에서도 요셉은 좌절하거나 절망하거나 낙심하지 아니하고 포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고난 다음에 주실 그는 하나님의 위대한 축복을 한 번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점점 그의 인생은 자기 꿈과 자기의 소원하고는 동떨어지게 반대로 절망, 절망, 절망의 나락으로 떨어졌지만 그는 한 번도 그 절망의 나락에서 인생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반역자들, 나, 나라의 왕에게 반역한 자들만 갇혀져 있는 지하 감옥 속에, 지하 감옥 속에, 캄캄한 감옥 속에 갇혀서도 그 안에서도 그는 그의 꿈을 포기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이 없으면 우리는 신앙생활을 더 잘할 것 같아도 고난이 없으면은요, 신앙생활 더 잘하지 못합니다. 저는요, 계속해서 그래요. 우리 그동안 너무나 자유스럽게 예배드렸습니다. 어떤 제재도 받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너무나 행복하게 신앙생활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예배 드리고 싶어도 드릴 수 없는 상황이 도래되어졌어요.
저는 그동안 우리가 예배에 얼마만큼 정성을 들이고 이곳에 하나님이 임재해 계시고 임재하신 하나님 앞에 내가 신령과 진정으로 얼마만큼 예배에 온 마음과 온 정성을 다해서 예배를 쌓았습니까? 우리 그렇지 못했어요. 솔직하게. 다시 한번 이번 기회를 통해서 우리는 예배의 소중함을 깨닫습니다. 저 목사지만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저요, 한 두 주 동안은요, 새벽 예배 안 드리니까 너무 좋았어요. 아, 저 고백한다니까요. 한 두 주 동안 새벽 예배 안 드리니까 너무 좋았어요. 아, 새벽에 푹 잘 수 있다. 새벽에 안 드리니까 너무 좋았어요. 두 주가 딱 지나고 나니까 새벽 예배 안 드린 것이 좋은 게 아니라 나를 힘들게 하는 압박들, 내가 영적으로 침체가 되지더라. 영적으로 침체가 되고 새벽 예배가 그리워지기 시작하고 새벽에 예배 드릴 수 있다는 것이 그동안 얼마나 행복했는가. 그냥 새벽 예배 좀 없으면, 새벽 제단 좀 없었으면, 그렇게 솔직하게 새벽 제단을 쌓으면서 그럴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우리 목사님들 중에는 그런 분도 있어요. 이 새벽 예배 누가 만들었어? 이런 사람도 있어요. 근데 정말로 두 주 동안 새벽 예배를 못 드리고 나니까요, 몸이 이상해요. 몸이 이상해요. 몸이 이상해요. 회개했어요. 너 새벽 예배 그렇게 귀찮다고 했는데 어찌 너가 원하는 대로 새벽 예배 안 드리니까 좀 좋냐? 아니에요. 너무 힘들어. 회개합니다. 이제 다시 새벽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이것을 빨리 종식시켜 주시옵소서. 이제는 새벽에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하는 것을 이것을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행복으로 알고 새벽 제단을 쌓겠습니다. 예전에는 마지못해서 했어요. 주님, 이제는 내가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행복으로 이 새벽 제단을 쌓겠습니다. 주님 용서해달라고 회개 기도를 했어요.
주일 예배 한 번씩 드리는 것, 이것으로 내 그리스도인의 삶을 다 했다. 그리고 아무런 준비 없이 성의 없이 예배 드렸던 지난 날들을 회개하면서 주님, 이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정말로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기를 원합니다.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이 모든 것을 종식시켜 주시고 이제 이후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리기를 원합니다. 저는 이번 이 일로 인해서 우리가 영적으로 새로워질 줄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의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이번 일로 인해서 우리는 더 하나님 앞에 존귀하게 하나님의 작품으로 변화되고 새로워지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어두운 면을 보는 것이 아니라 밝은 면을, 긍정적인 면을 먼저 보는 거예요. 그래서 고난이 오히려 우리에게 유익이 될 줄 믿습니다. 국가적인 고난이든 세계적으로 오는 이 전염병의 고난이든 개인적으로 내 혼자만이 당하는 나 개인적으로 오는 고난이든 어떤 고난이든 간에 이 모든 고난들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고난은 끝이 있습니다. 잠시 잠깐 당하는 고난입니다. 그런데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를 기도의 사람이 되게 하고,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은 더 큰 축복을 예비해 놓으시고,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온전하게 순수하게 순금으로 재련해 놓은 것처럼 우리를 온전한 사람으로 변화시켜 줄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위대한 작품으로 우리를 만들어가는 과정임을 깨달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로 결론은 고난은 우리에게 유익이라는 말씀. 우리 찬양 한번.